안녕하십니까. 사랑하는 양천 구민 여러분, 박영선입니다. 여러분, 철수가 철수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요, 명언을 남겼어요. 윤석열 후보를 찍고 나면 그 손가락을 자르고 싶을 거다. 만나는 사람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. 화가 나서 이재명 찍어야 되겠다. 이런 사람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역풍이 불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우리 힘냅시다. 삼월 구일 날 투표하십시다. 반드시 승리합니다. 생각해 보십시오. 보수 정권 오십 년, 민주정부 십오 년입니다. 늘 부패한 보수 정권이 뭔가 다 해먹고 나면 위기가 왔습니다. 그 위기를 일으켜 세운 정부가 바로 민주정부 십오 년입니다, 여러분. 위대한 지도자 김대중 대통령은 아이엠에프의 위기를 기회로 바꿨습니다. 대한민국 전역에 초고속 인터넷망을 깔고 대한민국을 아이티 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, 여러분. 그때부터 이십 년 대한민국은 아이티 강국으로 전 세계의 위세를 떨쳤습니다. 그리고 작년에 육이오 전쟁 이후에 처음으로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라는 세 글자를 유엔으로부터 공식적으로 부여받지 않았습니까, 여러분? 이러한 대한민국을 우리가 더 발전시켜야 됩니다. 김대중 대통령이 만든 아이티 강국을 노무현 대통령이 아이씨티 강국으로 발전시켰던 것처럼 문재인 정부의 선진국 삼만 오천 분의 대한민국을 이재명 정부가 디지털 강국으로 확실하게 키워야 합니다, 여러분. 이명박 박근혜 구 년 동안 어떻게 됐습니까? 사대강이다, 자원 외교다, 창조 경제다, 계속 헛발질만 하고 결국 대한민국은 그때 중국에게 추월당할 빌미를 제공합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가 힘듭니다, 여러분. 이런 이천십구 년 칠월에는 일본이 무역전쟁을 선포했습니다. 우리 긴장했습니다. 그러나 당당하게 대처했습니다. 소재, 부품, 장비, 소부장 기업, 중소기업을 육성했습니다. 강소기업 백을 키웠습니다. 그래서 결국 우리가 승리하지 않았습니까, 여러분?
지금 전 세계적으로 인구 오천만 명 이상인 나라 가운데 초고속 인터넷망이 다 깔려있는 나라는 대한민국이 아마도 유일합니다. 누가 이러한 결정을 했습니까? 이것은 위대한 지도자의 결단입니다. 지금 그러한 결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 디지털로의 대전환, 누가 잘할 수 있습니까, 여러분? 이재명! 이재명! 플랫폼인지 데이터인지 구별도 못하는 윤모 씨, 안 됩니다, 여러분. 지금 인터넷상에는 부동시로 군 기피했다, 이거 서명하자, 이것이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. 이렇게 국민들에게 떳떳하지 못한 사람 안 됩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맞습니다. 디지털은 속도입니다. 파이브지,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상업화한 나라가 어디입니까, 여러분? 대한민국입니다. 디지털은 빠른 전송이 생명입니다. 이제 우리가 이 파이브지를 식스지로 업그레이드 시켜야 됩니다. 이것 역시 지도자의 결단입니다, 여러분. 그동안 우리는 추격국가였습니다. 이제 추격국가에서 글로벌 선도국가로 가야 합니다. 디지털 대전환은 대한민국의 미래 백 년 먹거리를 제공할 것입니다. 그래서 이재명입니다. 디지털은 속도요, 디지털은 일자리입니다. 빠른 판단, 강한 추진력, 누구입니까, 여러분? 이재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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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 찍으러 가시자고! 한 사람 앞에 열 분씩만 오늘부터 전화해 주십시오. 우리가 반드시 승리합니다. 삼월 구일 승리의 축배의 잔을 양천에서 들고 싶습니다, 여러분. 기호 일 번 이재명, 이재명, 이재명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